저 라면 먹을 때 반찬 안 먹어요. 라면 짜서. 아니 나는 진짜 좀 신기한 게 라면 먹을 때 단무지랑 김치 어떻게 먹어 짜가지고. 그리고 저 밥 먹을 때 물도 잘 안 먹어요. 안 먹고 <laughs> 어떻게 먹냐고? 서로 이해가 안 되네. 나도 몰라. 스프 좀 적게 넣으면은 김치랑 먹을 수 있겠다. 김치 먹을 때는 라면 싱거울 때. 라면이 오늘 한강이다. 그러면은 아, 좀 싱겁네 하면 김치 먹어. 스프 반만
예!
사실 후즈님처럼
넣냐고? 그렇지. 쇼크라고? 하지만 라면 스프 다 넣으면 좀 짜잖아.
예!
국물은 원래 안 먹는 거고.
음식은 개인 취향입니다.
<laughs> 아니 국물 안 먹어도 면이 국물을 먹잖아. 그 김치 안 먹고. <laughs> 아니 애초에 거기 봉투에 보면은 본인의 그 식성에 맞춰 나트륨 함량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스프는 적당히 조절해서 넣으라고 적혀있다고! 애초에 거기에 스프 양을 조절하라 적혀있단 말이야!
예! 국물을 안 먹다니 당신은 한국인 국적이 박탈되셨습니다.
왜? 물라면 아니라고!
예!
김치도 물에 휘바휘바 해드릴까요?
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.